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PS 오늘의 뉴스입니다. 시흥시가 미세먼지 불법 배출 예방을 위한 민간 감시 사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소식 이승은 아나운서가 취재했습니다.
네, 저는 지금 시흥시 대기정책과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미세먼지 불법 배출 예방을 위한 민간 감시원들이 이곳에서 출발해 감시 활동을 펼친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현장 소식 함께 만나보시죠. 시흥시가 고농도 미세먼지 대응을 위한 노력으로 미세먼지 불법 배출 예방감시 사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시는 지난 17일 미세먼지 불법 배출 예방감시원을 통해 사랑마을 부근에서 비디오 촬영을 통한 노후 경유차 단속을 실시했으며, 배곧동 소재 공영주차장에 대한 공회전 단속, 물류센터 신축 공사장에 대한 미세먼지 농도 측정을 진행했습니다. 시는 올해 미세먼지 농도가 높은 2월에서 5월, 9월에서 12월 총 2번에 나눠 비산먼지 사업장에 대한 미세먼지 농도 측정 및 재비산 방지를 위한 살수작업 실시 요청, 공회전 제한구역 내 공회전으로 인한 배출가스 단속 및 계도, 비디오 장비를 활용한 노후 경유차 단속 등을 실시할 방침입니다. 임병택 시흥시장은 불법 배출원의 지속적인 단속을 통해 불필요하게 발생하는 미세먼지를 예방해 시민들이 쾌적한 대기 환경을 맞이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이며, 미세먼지의 위험성에 대해 시민들의 인식 제고를 위해 홍보 방안을 강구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네, 지금까지 KBPS 이승은입니다.